저는 오늘 국내 최대 공공조달 전시회 코리아 나라장터 엑스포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많은 그 비즈니스 모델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일산 킨텍스까지 지금 왔고요. 아마 좋은 정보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릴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병원 같은 데에서 이제 그 오히려 병을 얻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그 오늘 코리아 나라장터에 왔더니 이 공기를 이용하고 또 여기 신기술을 통해서 살균, 그죠? 공기 살균기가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관계자분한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제품이 뭔가요?
예, 요 제품은 그 에코5 공기청정 살균기입니다.
네.
요 제품의 특징은 부유 세균들, 바이러스, 박테리아, 곰팡이균들을 살균하는 살균기입니다.
네. 네. 아, 살균기예요. 아, 특이하네요.
예, 네네.
디자인도 뭐 이렇게 예쁘네요.
예, 디자인한 부분들은 지금 이제 실내에서 가볍게 이동하면서 각 방들을 살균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요 portable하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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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안에 보니까 원적외선, 아니, 그, 발생시키는 세라믹이 들어있다고.
예, 세라믹 챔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공기를 얘네가 빨아들여서 그 발열해서 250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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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략 250도의 내부 온도가 250도 정도죠.
예. 내부. 그래서 이제 그 살균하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가정에서 쓴다면, 어느 정도 몇 시간을 작동시켜야 되나요?
예, 네네. 가정에서 보통 이제 방 같은 경우 사이즈가 대략 5평 정도 사이즈니까 살균 기준으로 보면 1시간 정도씩 이제 작동을 하면
5평. 네. 1시간 정도. 아.
공기를 다 살균할 수 있고요.
네.
공간이 좀 넓으면 10평 정도 되는 거실을 살균하겠다 하면은 2시간 정도 가동시키면 충분히 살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2시간 정도. 아. 그 요즘 뭐 미세먼지다 뭐다 해서 문을 이제 닫아놓고 많이 이제 그 살다 보니까 뭐 냄새도 나고 그런 것도 좀 효과가 있나요?
네네. 예. 네네. 그러면 지금 저희 제품의 특징이 크게 보면 살균과 냄새 제거 특징이 이제 두 가지인데요.
아. 네.
냄새의 근본적인 원인 부분을 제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곰팡이와 같은 것들이 있을 때 나는 곰팡이 균을 제거함으로 해서 냄새를 제거한다거나 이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또 실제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 보면 가정에 애완동물을 키우는 가정들, 이런 가정의 경우엔 냄새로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많죠, 많죠. 네. 그렇죠. 네.
그동안은 탈취제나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셨었는데 이 제품은 근본적으로 벽이나 집에 배어있는 냄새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맞습니다. 네. 아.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생선이나 고기를 요리할 때 그 냄새들 때문에 잘 실내에서 요리를 안 하시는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요 제품을 가동시키면 요 조리 과정 중에 그 냄새들을 다 이렇게 제거하면서 쾌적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네. 아, 이게 가격은 얼마 정도 되나요?
가격은 지금 소비자 가격이 57만 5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57만 5천 원.
예.
그 구매는 어디서 가능하죠?
지금 저희 온라인 쇼핑몰에서 가능하고요.
네.
또 저희 회사에 직접 접속해서 구매도 가능하고요.
네. 구매하고요.
또 공공기관의 경우엔 이미 조달 나라장터, 벤처나라의 우수 제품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나라장터, 네, 네. 등록돼 있고, 네.
거기서 직접 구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네이버 검색하면 에코 오로 5.
네, 에코5 공기청정 살균기로 검색을 하시면 관련된 정보들이
아, 네. 요걸로요. 네, 요걸로 검색하면, 아, 예.
관련된 정보들이 다 올라옵니다.
정보들이, 예.
예.
아, 네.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네.
올해도 굉장히 이제 더울 것 같은 여름이 예상이 되고요.
예. 예.
이제 강남구 같은 데 가면 이제 그 뭐 천막으로 <laughs> 설치를 해서 좀 약간 그 위상에 안 맞는, 그죠?
네. <laughs> 음, 맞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제가 오늘 코리아 나라장터에 와 보니까 그 횡단보도 그늘막이라고 온도와 바람에 반응하는 스마트 이런 제품이 있네요. 한번 우리 설명 좀 해주실래요? 이게 어떤 건지? 네.
아, 예. 저희 제품은 일단 구동 자체가 태양광으로 하고 있고요.
네. 아, 태양광으로.
그래서 전력 소비는 따로 없고요.
네.
그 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온도 센서, 풍속 센서가 있습니다.
네.
예, 기존 그늘막이 문제가 되는 게 바람만 많이 불면은 이거 접으로 인력이 나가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는 풍속에 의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초속 7m로 세팅을 해놓으면 초속 7m의 바람이 5분간 계속 분다.
아, 저렇게 열리네요. 네네. 네.
그러면 자동으로 접힙니다.
아, 아.
이게 왜 또 바람이 들쑥달쑥하면은 굳이 열었다 접었다 하면 안 되니까요.
네.
그리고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더웠기 때문에 자동으로 또 전개가 되고요.
자동으로.
예, 예.
아, 이게 무슨 인력이 따로 투입될 필요가 없고, 오히려 더 경비 면에서는 그 자치단체에서 절약이 되겠네요.
필요 없습니다. 예. 그럼요. 예. 그리고 더 확실한 거는 저희가 이게 그 관리자께서 스마트폰 앱이나 PC 통해 가지고 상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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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한 제어도 되시고요.
아. 그럼 겨울에는 어떨까요?
겨울 같은 경우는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희가 할 건 아니지만 이 상태에다가 사실은 비닐을 만약에 내려놓으면은 그런 바람막이 역할도 가능합니다.
네. 아. 바람막이 역할도 하고, 그죠?
예. 대신 바람 많이 부시게는 안 되시고요.
네, 네, 네.
그거는 감안하셔서 사용하시는 거. 대신 저희가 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저희는 요 스탠다드 제품이고 요 응용도는 이제 구매처에서 활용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그죠? 네. 아, 예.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예.
나라 그 장터, 그죠?
예,
나라 장터에 왔더니 이제 그 우리 페이스북 친구분 <laughs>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그 로보 프린터라고 했습니다. 이 회사가 나왔고요. 이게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그 회사인데, 한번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비즈니스 모델을 좀 간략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근데 사람이 안 하고 로봇이 한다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여기 위에 그러면 네, 달아서
예, 예. 일단 클램프식으로 달아가지고 이제 그 와이어를 연결시킨 다음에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제 실제로 쓰이고 있는 아트봇을, 여기 있는 아트봇을 여기다 이제 답니다.
네, 네, 아, 저, 네. 여기다가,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면을 이제 저희도 이제 기계가 어떤 완전히 크진 않으니까 분할을, 예, 왔다 갔다 하면서 분할식으로 이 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체 면적 중에 2분의 1 면적을 이런 식으로 칠하고 또 올라가서 또 2분의 1 면적을 칠하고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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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다 갔다 하면서, 아, 네. 네. 또 올라서 칠하고. 아, 아, 그럼 이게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만약에 이거 칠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총 5일이 걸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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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일 걸리고, 아.
예, 5일이 걸렸습니다.
그럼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이렇게 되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2,500에서 3,000 사이로,
2,000원, 3,000. 아. 그 전에 이걸 다 사람이 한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도색 작업을. 그죠?
근데 지금 요새 갈수록 이제 저희 나라에 있는 화공분들도 지금 100여 분이 채 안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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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아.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이제 추후에 어떤 이제 기계적인 측면으로 좀 이렇게 좀 보완이 서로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아, 그래서 미세먼지도 줄일 수 있고, 또 인건비도 좀 절약되고, 또 안전하고 추락사고나 이런 게 이제, 아, 이게 점차 더 많이 이제 보급이 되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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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예, 저희도 그래서 이제 해외 법인도 지금 설립을 해서 지금 해외 쪽으로도 이렇게 지금 시공을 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시공하고 있고. 네. 아, 우리 또 이렇게 반갑네요. 이렇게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뵀던 우리 대표님 성함이, 아, 맞습니다.
박정규 대표님.
박 대표님, 예, 로보 프린터. 네. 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저는 오늘 코리아 나라 장터 엑스포에 나와서 다양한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시간을 내서 찾아왔습니다. 역시 다 굉장히 규모도 크고요. 뭐 벤처관도 있고 생활안정, 뭐 다양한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이 아마 소개가 될 것 같습니다.